진짜 넣을
간다! 전기 충격! 궁극기 준비!
야, 케이온 씨, 뭐 모민포냐?
심장.
<laughs> 자꾸 가서 죽어가지고 누가 있는지를 알려주네?
좀 봐.
로로.
에 가자.
30초 남았습니다.
왜 저렇게 가냐, 케이오?
아, 이게 머리가 안 맞아?
저리 비켜! 수비팀 승리!
아니 근데 야, 너 팀은 왜 이래?
몰라.
<laughs> 아이씨.
야, 근데 기다려봐. 얘 뭔가 의심된다.
야, 이 리차드네, 이 개새끼.
얘 누군데?
그 자몽큐 방송에서 그 샀다는 애.
아, 걔야? 계정을 왜 사는 거야 대체? 아, 나 이제 이런 거 유튜브 올리기도 싫어. 야, 브리즈 승률이 이 새끼 7%다 7%. 야, 기적이었다 이긴 거는. <laughs> 어?
너 여기 뭐냐?
나 여기 네온.
<laughs>
<laughs>
듣자마자 빵 터졌네. 아, <laughs>
왜 빵 터지는 건데? 잘하는데.
어센트 왠지 요루나 그 레이즈 나올 줄 알았는데 네온은 진짜 생각지도 못해.
여기도 네온이야? 아, 근데 요루를 덴마한테 좀 배우고 싶다 진짜. 궁각 그 약간 텔포각이나 이런 것만 알면 좋을 텐데. 뺑각이랑.
근데 요루는 그게 진짜 다긴 해. 그냥 심리전 싸게라서.
강영상 좀 찍어주면 안 되냐 그거?
너무 귀찮아.
그긴 하지.
차라리 네 영상에 내가 찍히러 나갈게.
어? 야, 그럼 하자 진짜.
한번 갈까?
너무 좋은데?
찌릿할 거다. 간다. 받아라. 탈출. 시작.
캐리 스모크? 뭐야 이거?
재장전 중.
아, 나 왜 이렇게 다시 안 받냐?
내가 스모그 캐릭터를 요즘 하면서 느낀 게 날먹이야. 이런 네온 같은 애들 들여보내놓고.
아, 그러니까 엔트리가 확실한 엔트리가 있으면 날먹 인정.
아, 그치.
어.
쳐달라고 말해?
조심해!
오야. 오야.
아, 그 위에 스모크 하나 줄게. 아, 얘네 A 사이퍼구나.
간다!
샷건 들자 그냥. 안 되겠다. 스플릿은 샷건이 맞아.
간다! 네, 날린다. 전기 충격!
일단 넣을게. 넣었어?
사냥 시작.
아, 미안해. 나 이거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시야 차단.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마도 스크린?
준비 완료.
아니면 헤븐.
메인으로 오는 건 말이 안 되겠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아!
아, 괜히 말했다.
쉣!
클러치.
진짜 설마 메인으로 올까? 이런 생각에. 아.
여기 총이야. 회수한다.
네 위치는 파악.
야, 있다.
제거 완료. 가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전기 충격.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Under.
움직이자.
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리 가. 궁극기 준비.
나오나? Heaven Skye. 오케이, B 간다 얘네. 나 천천히. 야, 설 주고 가. 설 던져 던져.
스파이크 확보.
배달 갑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A 플레이어야.
스파이크 간다.
메인 갔을 것 같아.
무결점 플레이.
야, 행킥 뭐야? 와가지고 지금 배달을 해.
혼자 영웅 행세하는 건. 전기 충격. 간다.
야, 필당 맞았다 저거.
나도 맞았다. 어.
NT.
공수 교대. 가자.
어, 잠깐만.
<laughs> 그럴 수 있지.
간다.
아, 너무 신났어 지금 나.
야야, 여기 위나 올라가봐.
여기 위에 올라가는 게 뭐야?
거기에서 heaven 보면은 모를 것 같은데. 왠지 오히려 뮤즈가 되지 않을까? 이따 heaven에서 보다가 쩔로 점프해.
그래 봐야겠다.
Middle, middle, middle.
탈출.
Cypher A.
받아라. 움직이자.
야, 이 개새끼 여기 무는데 여기를? <laughs> 야, 잠시만. 할 것 같은데 지금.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가져갈게.
Yeah, yeah.
여기라고 여기라고 여기라고.
응.
Stream A.
아, 인사 인사. 아, 이럴 것 같더라. 그냥 네 위치 알 것 같기도?
CT. Sky, sky.
간다. 조심해.
One B main.
받아라. 가자 가자.
퇴퇴퇴퇴퇴.
이 길이야.
아, 씨, 존나
스파이크가
아니 근데 저 새끼는 뭐 카메라를 들고 peeking을 하냐 씨발.
오른쪽 보이지 않나? 와, 존나 많아 애들.
여기야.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조심해.
간다.
자, 가자.
이게 아닌데.
장전 중. 기력이 부족해.
아, 괜히 썼다 이거. 아씨.
제작 시야 차단. 저리 꺼져. 가자 가자.
어, 비밀 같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What the fuck?
아!
네 위치는 파악됐다.
개꿀잼이네 그냥.
받아라. 간다. 지나갈게. 탈출.
이런 씨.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궁 쓸걸.
스파이크 설치.
Understand.
갈까? Ready? Guys?
기다려 기다려. Wait, wait, wait.
여기.
Go go go.
조심해. 간다.
아이고.
지름길이다. 가져간다. 너무 가자.
아! 야, 3명! 3 3 3. 필 필 필 필. Low low low. Nice. 와!
야, 잘 긁었다.
와, 다행이다 진짜. 아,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진짜 aim 안 눌렸으면. 아, 진짜 다 잡는 건데.
중요. 조심해. 간다. 전기 충격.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뭐해?
아, right.
재장전 중.
네 위치는 파악됐다.
시작.
B 지점 적 발견.
여기 스파이크다.
스파이크
탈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no. Ready?
간다. 끝이다.
수비팀 승리.
좋았어.
이거거든. 데모 nice.
이거야.
아, 잘한다 임마.
아, 연막 존나 재밌네.
근데 eco야? 근데 eco인가 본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공격기 준비 완료. 어디 도망쳐봐.
2 2 B 2 B 2
2B? 일로와.
총 발견. 그림자가 간다.
뭐라고?
아, 고마워.
시야를 훔쳐주지.
경기복 배치.
그림자 소환.
잘 안 보일 거다. 범위술탄 설치.
에라 모르겠다.
포탑이 파괴됐다. 재장전 중.
살짝.
재장전 중.
하나 더?
Nice.
킬조 있는데?
어이 씨발.
진짜 저 괴랄한 총 어쩔 거야. 수비 때 보자. 뒤졌다.
중앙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슛! 나와.
무력화 완료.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절야광 달성.
거기 맞고만 있네. 왜 저런데?
마샬 들어야지.
I have River Guardian.
너도? 나도.
중앙에서 적 발견. 중앙에서 적 다수 발견.
오! 오! 나는 억울하다. 제트가 솔직히 나 믿고 그냥 계속 하이 mid 쬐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잖아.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그냥. 여기서 증명할게. 그러면은 누가 누가 잘못했는지 보자고. 어? 3kill 12death 제트. 어? 13kill 9대 5대 워시 오면은 다르잖아.
Nice. Oh, nice. 1 meter.
그림자가 간다.
범위술탄 전개.
Two, two, two,
오케이, 오케이.
A에서 적 발견. 앞쪽을 정찰한다.
여기로 TP 타면 어떻고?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HP, one HP.
딱 타이밍이 A러시 올 타이밍이죠? 무조건 A입니다. 보세요.
Nice.
야, 진짜 A. 제발 제트가 kill 못하고 빠졌으면 좋겠다.
아니면 죽거나 그냥 차라리. 그럼 내가 다 쓸어보고 싶은데 진짜.
진짜 다 잡아요 이거.
앞쪽 정찰 중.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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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여기서 죽고.
80.
어, 아니 너무 잘하네. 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비팀 승리.
맛이 없는데. 맞추면 뭐하노? 다 잡아버린대 팀이. 구독! 구독! 구독!